네, 일본 출장 이야기 올려보려고 해요. 또 이런 거는 또 허세샷. 라운지에서 식사 좀 하고요. 뭐든지 본전 생각나도록 양껏. 탑승을 기다리는데요. 요 옆에 이런 강아지를
귀엽네.
같이 타는 손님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이제 비행기를 탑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을 가면요, 도쿄로 가는데요. 지금 제가 들어가는 곳이, 네? 느낌이 이상해.
이코노미인가?
여기는 비즈니스 탑승인데 아주 쪽을 팔 뻔했습니다.
아주,
저는 이코노미로 가거든요. 일본을 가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을 만날 거예요. 그 형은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12년 전에 일본 유학생을 할 때 여러 가지를 가르쳐준 친한 형이에요. 그 형이 저를 마중 나오기로 했어요.
2층에는 좌석 벨트 사인이 있습니다. 좌석 벨트 사인이
이어폰이 이제 일본 도착했고요. 도쿄로 왔어요. 도착하면 형이 와 있을 거라고 했는데,
음.
네, 옆에 있는 이 형이 일본에서 여러 가지 저를 가르쳐준 형이에요.
어, 어. 일단 내가 좀 이따 다시 전화할게.
당시에 이 형도 10년이 12년 정도 전이었으니까
오, 아, 우리 형님이 또 이번에 차를 바꾸셨어요.
레스토랑에서 당시에는 주방장이었어요. 지금은 사업체를 7개 운영을 하는 10년 만에 굉장히 성장한,
뒤에 할까요? 뒷좌석이 괜찮을까요? 형님? 아, 시트가.
네, 굉장히 성공한 형이시죠.
어디로 가, 일단?
아, 우리 호텔.
그러면 전화번호 이런 거 있어?
트렁크가 깎여가지고.
아, 잠시만요.
네, 이제 출발합니다. 형이 지난번에 차를 샀다가 금방 팔았다가 이번에 다른 거 샀대요.
네, 한국 가면 뭐
저는 이 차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도요타라는 거밖에. 그냥 차는 굉장히 넓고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ま もなく左方向です。
그러니까 참치 한 마리를 갖다 20억에 사는 거야, 20억에.
その先600メートルで 岩本町を 左方向 です。
한 마리를. 그걸 광고비로 사용하는 거야, 지들이. 지들이 샀다.
まもなく
음,
근데 그게 프랜차이즈예요?
左方向です。その先。
한 마리를 갖다 그렇게 잡는 사장이 하는 건데, 지금, 어, 예, 많지, 가게 많지.
가게 한 개예요.
프랜차이즈예요?
어, 프랜차이즈.
스시잔마이.
스시잔마이.
음,
まもな く左方向です。
텔레비 많이 나오지. 그 사람이 굉장하더라고.
その先700メートル で岩本町を左方向です。
중국에서 예를 들면 그 사람 사업 방식은 중국에서 여기를 뭘 팔아줘.
음.
그래서 물건을 10억 원어치를 사왔어. 그럼 그 10억을 다 팔면 준대, 돈을. <laughs> 팔아주고 준대.
아, 물건을 먼저 팔고,
어, 그러고 나서 버는 돈으로 준대. <laughs> 그 유명한 사람이래, 그걸로.
어,
근데 그 정도 신뢰가 있으니까.
아, 뭔가 역사가 있으니까는 그렇게 알고 있지.
어. 근데 웃긴 거는 하트셀이라고 하는데 1월 1일 날 제일 먼저 잡힌 그 마구로를 사고 싶어서 20억씩 쓰는 사람이야.
네. 네. 제일 먼저 사고 싶다는 것은 어떤 그 상징성 때문에 그런 거죠.
1월 1일이 되면 도대체 참치는 몇 시에 잡힐까?
예, 예, 예,
그 명절 때 사람들이 다 테레비 보면서 몇 시에 잡힐까?
예,
1kg에 얼마에 이게 팔렸을까?
예,
이런 데 이제 관심들이 많으니까 그걸 이제 광고로 이용하는 거야.
음, 음,
스시잔마이. 이 사람은 무조건 거기 꼭 들어가고 또 경쟁자 한 명은 항상 바뀌어.
음.
근데 항상 이 사람이 지금 몇 년, 한 10년 1등 하는 거 아니야?
그 1등이라는 게 시간적으로 1등이라는 거예요. 경매 가격으로 1등, 가격으로 그냥 제일 비싸게 산다는 거네요.
경매 가격. 낙찰. 무조건 저 사람이 아무리 누르면 계속 누르는 거야. 그 20억을 만드는 거야, 이 참치 한 마리를.
음, 음,
그럼 이제 테레비에, 아, 역시 올해도 스시잔마이가 했다.
그 잔마이다.
그러면서 자기네 매장 나오고.
예. 그게 전국의 뉴스에 나갈 테니까 그 20억의 광고 효과를 이제 보는 거네요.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은 그걸 보는 거야.
渋滞 区 間が続きます。
음, 음.
그 잘라도 돈은 안 나오는데 사람들이 먹을 때 너무 감동을 하는 거지. 이게 한 점당 얼마다 이러고.
およそ300メートル先、岩本町を 左方向です。
보통 한 마리가 한 500만 원 하나요?
보통 한 500kg짜리 하면은 500만 원 넘을 경우도 있고, 어, 한 2, 3천만 원 하는 것 같은데?
음,
2, 3천만 원?
아, 그렇게 비싸요?
어, 큰 거는?
음,
보통 한 300kg 정도 하니까. 200kg에서 300kg 정도 하니까.
우에노 공원은요, 제가 유학 시절 가장 좋아했던 공원이고 그 주위에서 식사를 하고 벚꽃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내가 꽃 한번 보겠다. 잠깐 <laughs> 보고 가야지.
가는 길에 아키하바라가 있는데요. 아키하바라에 오타쿠가 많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오타쿠 중엔 가난한 사람이 없대요. 그 이유가 어느 한 가지에 집중하고 어느 한 가지에 몰두를 하고 또 성취욕이, 아, 아니, 아니, 소유욕이 워낙 강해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싶은 걸 가지기 위해서 굉장히 사실 또 노력을 하고, 우리는 약간 바보 취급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지만 또 그런 이 오타쿠들의 굉장히 그 어떤 집중력이라든지 그 집요한 어떤 성취욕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
여기 가서 먹을 거거든.
음.
지하 주차장에다 세울게.
네.
止めてもいいですか？はい。はい。
밥 먹고 저희는 걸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
네.
되게 싸다, 진짜.
실제로 이 형은 원래 작은 레스토랑의 주방장으로 시작을 했다가 승진을 계속해서 나중에는 그 회사의 이사가 되셨고요. 지금은 레스토랑을 7개 정도를 도쿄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지금 돈을 그냥 긁어 모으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까 알려줬던 스시잔마이.
네, 사진은 찍어.
오토래, 오토로.